네, 오늘은 십오 절을 할 거고요. 십오 절 내용은 어, 잉여군의 계산과 단순군이란 예, 이야기예요. 그 중에 오늘은 잉여군의 계산 부분에 대해서 할 거고, 오늘 할 내용은 방금 본 퀴즈의 내용만 알면은 그거를 이제 실제 문제에서 어떻게 적용하겠느냐라는 문제예요. 그러면 오늘 한 거를 다시 한번 볼까요? 아, 저번 시간에 한 거를. 그러니까 오늘의 문제는 이런 거예요. 어떤 두 개의 군 있고 G라는 것과 어, 어떤 하나의 군과 다른 군이 동형이다라는 걸 보이는 게 목표예요. 근데 형태가 그 중에서도 어떤 형태를 띌 거냐면은 A라는 군 나누기 B가 C라는 군하고 동형이다라는 이런 것에 대한 증명을 주로 할 거예요. A, B, C는 다 군이에요. 그럼 이게 지금 동형이다라는 걸 보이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될까요? 그 준동형 사상의 기본 정리를 이용할 거예요. 그러면은 이걸 한번 써볼까요? 다시? 네. 그럼 어떻게 되죠? 파이라는 것이, 우리는 파이라는 것이 어떤 G에서 G'으로 가는 그런 준동형 사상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뭘 얻을 수 있다? 동형사상 얻을 수 있다. 그러면은 무언가 두 개가 동형이다라는 거는 두 개 사이에 동형사상이 있다라는 걸 보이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걸 이용할 거예요. 그럼 어떤, 어떤 게 있었죠? 그걸 보통 뮤라고 썼고 어디에서 어디로 가요? G 나누기 H에서 어디로 가요? phi G로 가고요. 여기서 H라는 거는 뭐죠? 그쵸. kernel phi가 되죠. 그죠? 그 다음에 함수가 어떻게 가겠어요? 요거까지 써줘야 되죠. 뭐 어떤 함수를 써라 그러면은 어느 집합에서 어느 집합으로 가느냐 쓰고, 그 다음에 어느 원소가 어느 원소로 가느냐 쓰면 되겠죠. 여기 있는 원소는 어떤 꼴이에요? 뭐 에이에이치의 꼴이죠. 그럼 이게 어디로 가요? phi A로 가는 게 제일 자연스럽겠죠. 그죠? 이걸 이용할 거예요. 그러면은 어 보죠. 이것과 여기서의 목표가 얘하고 얘가 동형이다라는 게 목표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보이고 싶은 것처럼 얘가 얘랑 동형인 게 목표인 거예요. 그러면은 이걸 보이기 위해서, 이게 결과인 거예요. 이걸 보이기 위해서 우리는 처음에 파이를 잘 잡아야 돼요. 어떻게 잡으면 돼요? 이 G가 뭐 어떤 형태가 돼요? A의 형태가 되고 G'이 C의 형태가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거 on, onto 해야지 이게 바로 그냥 C가 되겠죠? onto가 되게끔 잡아야 되고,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뭐겠어요?
B가 등장해야 되잖아요. B가. B가 어디 있어요? 이 나누기 H가 B의 역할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돼요? B가 kernel phi가 되도록 잡는 거죠. 그죠? 네. 그러면 간단히 정리하면 그래요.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phi를 잡는데 A에서 C로 가게 잡고요. 그 다음에 이게 onto가 되게 잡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phi 잡을 때 중요한 조건이 kernel phi가 뭐가 되게끔 한다? B가 되게끔 phi를 잡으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하나 예를 들어보죠. 제일 쉬운 예부터 할 거예요. G 나누기 이가 G랑 동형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G 나누기 이가 G랑 동형인 거는 사실 당연해요. 그냥 동형의 의미, 개념이 뭐였어요? 동형의 개념이 이름 바꾸기잖아요. 그러면은 이건 사실 동형이다라는 게 당연한 게 그 이유가 뭐죠? G 나누기 이, 항등원만 있는 이런 것들의 원소들은 어떤 형태들이에요? G에 있는 원소, 뭐 small g라고 하죠. 그 다음에 뭐예요? 이, 이런 형태들이죠. 그죠? 그러면은 그냥 G의 원소는 어떤 형태예요? 이런 원소들이잖아요. 그냥 이걸 이렇게 대응을 시켜주면은 일 대일 대응이 되는 거예요. 그죠? G가, 지이가 있으면 G가 있고 G prime 이가 있으면 G prime이 있고 그냥 똑같잖아요. 그냥 이것만 뭐 한 거예요? 그냥 군더더기로 붙여놓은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동형인 건 당연한데 이름만 바꾼 거니까. 그죠? 근데 어, 아까 준동형사상의 기본 정리를 이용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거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목표, 목표를 잘 잡으면 돼요. 어떻게 하면 돼요? G에서 어디로 가는 거예요? G로 가는 걸로 잡죠. 우리 결과는 이거예요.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또 뭘 하나 갖춰야 돼요? kernel phi가 뭐가 돼야 돼요? 이가 돼야 돼요. 그죠? 이 두 가지를 만족하게끔 phi를 잡아야 돼요. 그럼 어떻게 잡으면 되겠어요?
G, 여기 있는 원소 G라면 어디로 가게? G. 그냥 항등함수를 잡을게요. 그러면은 항등원이 될 수 있는, 항등원의 역, 역상이 될 수 있는 게 뭐예요? 이밖에 없죠. 그래서 이것도 만족하죠. 그죠? 그럼 이게 잡은 거예요. 파이를 잘 잡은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이게 onto가 된, 되냐는 걸 물었는데 당연히 되겠죠? 그죠? 그러면 다 만족하니까 여기에 준동형사상의 기본 정리에 의해서 어떻게 돼요? 뮤라는 것이 생기고 이게 G 나누기 이에서부터 G로의 동형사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 두 개가 동형이 되는 거죠. 네. 오늘 여러분 가르칠 내용은 이, 이게 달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를 바꿔서 어떤 상황에서도 여러분이 요 두 가지 조건, 파이가 어디로부터 어디로 가는 것과 kernel phi가 뭐가 되게끔 그 파이를 잘 잡는 그 연습을 하면은 어, 뮤가 나오면 자동으로 답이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다음 문제 한번 볼까요? 이렇게 됐어요. 이번에 G 나누기 G는 영, 하나, 원소 하나짜리 군이래요. 이거는 사실 이것도 당연하죠. 왜 그래요? G 나누기 G는 뭐밖에 없어요? G 나누기 G는 네, 좀 이거 울려서 좀 곤란해요. 잘 안 들리면 앞으로 좀 나오세요. 네. G 나누기 G는 어떻게 돼요? 뭐밖에 없어요? 에이지 꼴이잖아요. 그럼 뭐밖에 없어요? G. 그죠? 그러면은 이거는 원소가 하나짜리인 집합이죠. 맞아요? 네. 그럼 원소가 하나짜리인 집합이니까 이 군과 이 군이 그냥 원소 하나짜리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같을 수밖에 없죠. 그죠? 네. 그러면 이거 증명을 근데 뭐 굳이 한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네, 시간을 좀 줄게요.
파이를 어디에서 어디로 보내면 돼요?
G에서
G에서 이걸로 보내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 어디가 어, 어떤 원소가 어떤 원소로 갈지 써야 되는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만족해야 되는 게 뭐예요?
kernel phi
kernel phi가 G 전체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게 해야 돼요. 그럼 여기 있는 G에 있는 임의의 원소는 뭐라고 써요? G라고 쓰면 되겠죠. 뭐 A라고 써도 상관없어요. 이게 어디로 가요?
영.
갈 데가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는 고민할 필요가 없다고요. 원소 하나짜리인데 어디로 가겠어요? 영으로 가야지. 그죠? 근데 문제는 거죠. 이렇게 보냈을 때 kernel phi가 G가 되겠느냐인데 돼요? 안 돼요? 되죠? 영으로 가는 영의 역상이 전체 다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만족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얻어지는 동형사상이 어떻게 된다? G 나누기 G에서 영으로 가는 거고, G 나누기 G에는 이걸 많이들 지금 헷갈리는데 G 나누기 G가 뭐예요? G, 원래 G 나누기 H 하면 뭐가 있어요? 이런, 이렇게 있으면 G 나누기 G가 모르겠다 그러면은 우리가 알던 거를 생각해 보세요. G 나누기 H가 뭐였나? 뭐예요 이게? H, 뭐 에이에이치, 비에이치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러면은 G 나누기 G는 뭐예요? 처음에 G 하나 있겠죠? 그죠? G가 이지이기도 하고, 그죠? G가 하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쓸라니까 뭐예요? 여기 다 들어가 있잖아요, 이미. 그러니까 이거 하나 또 쓸 게 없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원소를 써라 그럼 뭐가 돼요? G밖에 없는 거죠. 그죠? 이거는 G는 집합이기도 하지만 G 나누기 G의 원소기도 한 거죠. 이게 어디로 가겠어요? 영으로 가겠죠. 그죠? 갈, 갈 때 영밖에 없기도 하지만 항등원에서 항등원으로 간 거예요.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이게 지금 동형사상이 된 거죠. 이유는 준동형사상의 기본 정리에 의해서. 그죠? 그 다음 거 해보세요. 에스엔 나누기 에이엔이 제트투하고 동형이다 라는 거 한번 보여보세요. 이거부터가 이제 좀 준동형사상의 기본 정리가 뭔가 쓸모가 있어지는 순간이에요. 네. 쉽지 않으니까 저거 보이는 게. 사실은 저거, 이것도 어렵진 않네. 왜냐면은 네. 좀 이따 설명해 볼게요.
네, 어떻게 하면 될지 같이 보죠. 일단은 이거는 이 문제도 뭐 준동형사상 기본정리 쓰지 않아도 동형인 걸 쉽게 알 수 있어요. 왜 그래요? 왼쪽 원소는 뭐예요? 에스엔 나누기 에이엔은 원소가 몇 개예요? 두 개예요. 왜? 짝 치환의 개수가 전체 치환의 개수의 몇 개예요? 절반이잖아요. 그러면은 에스엔 나누기 에이엔이라는 집합은 에스엔 나누기 에이엔이라는 집합은 에이엔이라는 것이 있고 또 뭐가 있어요? 에이엔 말고 나머지들이 있잖아요. 그게 뭐겠어요? 뭐 십삼 에이엔 뭐 이런 게 있겠죠. 그죠? 일, 이, 일, 이로 하자. 엔 이일 수도 있으니까. 그죠? 그러면 이런 거예요. 전체 에스엔이 있으면 둘로 나눠주는 거예요. 에이엔과 일, 이 에이엔. 이거는 짝치환들의 집합이고 오른쪽은 뭐예요? 홀치환들의 집합이죠. 그죠? 네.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에스엔 나누기 에이엔의 원소의 개수가 두 개고 제트 투도 원소의 개수가 두 개예요. 그리고 전에 뭐 했었죠? 원소의 개수가 두 개인 군은 하나밖에 없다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동형이 되겠죠. 근데 어, 준동형사상의 기본 정리를 이용해서 쓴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에스엔에서 파일은 파일은 에스엔에서 어디로 간다? 제트 투로 가겠죠. 그럼 제트 투에는 원소가 뭐 있어요? 영 아니면 일이 있어요. 뭐가 영으로 가고 뭐가 일로 가는지 쓰면 돼요. 그러면은 어떻게 쓸까요? 뭐 제대로 쓰는 방법은 이거예요. 보세요. 시그마 이렇게 쓰고요. 시그마가 여긴 이렇게, 이렇게 꼭 쓰라, 쓰라 그랬죠. 영 또는 일 하고 여기다가 조건을 써주면 돼요. 조건을 여기다 써줘요. 시그마가 뭐면 짝치환이면 그러면은 영으로 가고 시그마가 홀치환이면 일로 가는 거예요. 왜 이렇게 잡았느냐? 근데 이건 사실 자동이라고요. 왜 자동이에요? 우리가 만족해야 되는 게 뭐예요? kernel phi가 뭘 만족해요? 에이엔이잖아요. 이게 의미하는 게 뭐예요? 영으로 가는 치환들의 에이엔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영으로 뭐가 갈지를 다 정해놓은 거죠. 이게 짝치환들이 영으로 간다는 거고 홀치환은 일로 가는 거고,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 된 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 페이지 또 한번 해보세요. 십오 점 칠.
다음 페이지에 답이 있긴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걸 안 보고 스스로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걸 터득해서 하는 게.